가짜 리뷰에 속지 마세요. 리뷰 핵심 정리를 해드립니다. 할인 소식도 같이 알려드려요. 알뜰여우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, 좋아요 잊지 마세요. 5위입니다. 놀라운 성능과 휴대성을 갖춘 애플 아이패드 에어 4세대 그린 64GB Wi-Fi 모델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40% 할인된 가격으로 당신의 손안에 멋진 경험을 선사합니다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4위입니다. 세련된 스페이스 그레이 아이패드 에어 4세대 256GB Wi-Fi 모델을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28% 할인 혜택으로 84만 8천원의 최신 기술을 경험하세요. 3위입니다. 새롭게 출시된 애플 2025 아이패드 에어 11 M3 스페이스 그레이 모델을 만나보세요. 256GB Wi-Fi 모델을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볼 기회. 지금 바로 5% 할인 혜택으로 더욱 합리적인 구매하세요. 2위입니다. 새롭게 출시된 애플 2025 아이패드 A16 블루 128GB Wi-Fi 모델을 만나보세요. 놀라운 성능과 세련된 디자인으로 당신의 일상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줄 거예요. 특별 할인으로 부담 없이 경험해보세요. 1위입니다. 아이패드 에어 4세대 스페이스 그레이 색상 64GB Wi-Fi 모델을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40% 할인으로 부담 없이 최첨단 성능을 경험할 기회입니다. 지금 바로 제품 링크를 통해.